자, 코로나를 지나오면서 우리의 영적인 형편이 참 어려워졌습니다. 우리에게는 회복이 필요합니다. 우리 모두에게 정말 회복이 필요해요. 가정에서도, 치열하게 내 삶에 마주하고 있는 관계 속에서도, 일터에서도, 그리고 내가 겪고 있는 어떤 어려움과 문제 속에서도 회복이 필요해요. 그리고 그 무엇보다 우리의 영혼의 회복이 필요합니다. 오늘 이 회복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어요. 에스겔이 처했던 현실은 너무나 암담했습니다. 암울했어요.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 속에 있었어요. 에스겔 선지자는 여호야긴 왕 때 그때 포로로 잡혀왔는데 25살 청년 나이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습니다. 포로로 끌려간 사람이 무엇을 마음대로 할 수 있었겠습니까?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. 여러분, 포로에게 유일한 소망이 뭘까요? 집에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소망이 있다는 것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자리를 버티고 견딜 수 있게 해주는 힘이죠. 삶의 에너지를 불어넣어줍니다. 여러분, 여기서 우리는 알아야 돼요. 보여지는 어떤 현실만으로 소망이 있고 없고를 결코 나눌 수 없다는 것을. 이유는 여전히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래요. 변함이 없는 그것이 진리예요. 그러므로 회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회복될 수 있다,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다라는 믿음입니다. 그러니 절망에 빠질 필요도 없는 것이죠. 여러분도 반드시 회복시키시고 또 이 나라와 이 민족, 교회와 다음 세대, 청년 세대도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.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음으로 취하고 이제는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. 주님이 초대하시는 곳, 물을 건너보라 하시는 그곳으로 여러분이 다 들어가시기를, 그래서 점점 깊은 은혜로 우리가 들어가는 삶이 되기를, 여러분 모두 그렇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